우리 반 남자애들이 다 저한테 편지를 쓰고 사랑하다, 결혼하고 싶다, 사귀고 싶다 이렇게 다 쓰는 거예요, 저한테.
진짜? 아, <laughs>
안녕. 오늘은 어제 그때 토요일에 그 후라이드 치킨 실패했잖아요. 그때 이 다른 후라이드 치킨을 갖고 오늘은 진짜로 팔아요. 진짜 맛있어요. 빨리 와요.
할머니 치킨. 할머니 치킨 오늘 사러 가겠습니다.
6시 되면 나오신다고요. 네.
여기 저번에 <laughs> 치킨 엄청 맛있더라고. 그래서 사러 왔는데.
네, 뭐 해드릴까요?
후라이드 치킨.
후라이드 한 마리.
예, 한 마리 말고 다리 날개로 반반씩 해가지고.
네. 네, 윙봉이요.
예?
윙봉.
아, 링공.
네. 뭐, 후라이드로 해드려요?
예, 후라이드 엄청 맛있더라고. 제가 후라이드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친구 따라 여기 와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갖고.
네.
분위기도 좋지? 어? 분위기도 좋아, 안 좋아? <laughs> 아, 진짜 저번에 친구가 먹었는데 엄청 맛있어요, 후라이드 치킨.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면 서남시장입니다. 대구시 감삼동에 있는 서남시장. 서남역에서 내리시면 돼요. 그래서 서남시장 찾아서 치킨 이름이 뭐냐면 여기가 39 치킨오프 서남점. 전화번호도 있죠. 여기 서남시장 입구에서 안쪽으로 좀 들어오셔야 됩니다. 쭉 들어오다 보면 39 치킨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야, 아버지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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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와서 한번 드셔보세요. 배달 안 되는데. 달? 가격은 배달 치킨의 절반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아, 내 신발!
가격은 절반 가격이고 맛은 엄청 맛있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그거 먹으면 진짜 스트레스 빡 풀려. 그래서 그거 먹.
아니, 찍는다면서 같이 오빠야하고.
아버지야! 아버지 진짜!
아, 이리 와요. 같이 찍어. 자, 자, 자.
진짜.
여기 친구는 몇 살?
8살.
어이구. 오빠야 마음에 들어?
아니. 죽었어, 난 죽었어. 난 죽었어, 못해. 못해, 난 죽었어.
내 이름 뭐야?
김규담이.
어?
김규담이.
김규람. 아, 김규담.
김규담.
잘생겼네. 몇 살?
8살.
8살.
8살이라고.
그래, 우리 곽단이 이리 와.
아, 왜?
아, 갑자기 내 아버지 뭐 찍자면서.
아, 진짜 내가 못 살. 아, 정한 게 찌기다, 내가.
저 옆에서 같이 찍어봐.
싫어.
이 집 배터리 다 돼가.
꺼, 꺼, 꺼! 어딨어, 꺼! 꺼!
어? 뭐 하는 거야?
필요할 게 있어요.
뭐 하는데?
필요할 게 있어.
어?
아니,
거기서 다리 집을 만드는 거야?
이제 들어오지 마라.
뭐야? 먼지 난다.
뭔지 아니야? 괜찮아.
여러분, 우리 애 많이 컸죠? 이제 초등학교 1학년이랍니다. 우리 다니가. 자, 다니야.
응.
화면을 봐, 화면을. 유치원 때하고 초등학교하고 어디가 좋아?
응. 유치원이지.
유치원이 좋아?
초등학교 왜 좋겠어?
초등학교 안 좋다고?
당연히 안 좋지. 공부가 너무 쉽잖아. 국어, 수학 다 쉽지.
다 싫어?
여러분도 이럴 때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죠? 그때는 스트레스 풀어요. 아, 저도 강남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응? 다시 앉아봐.
아이고, 좀 그렇죠. 맞추나? 맞추나?
<laughs> 앉아봐, 다니야.
네.
잠깐만.
어?
잠깐만요.
우리 애가 이 활달하다 못해서 너무 활달해가지고 요즘 내가 지칩니다. 유튜브도 제가 원해서 찍은 거 아니에요. 매일 찍자고 난리입니다, 난리. 그래서 큰맘 먹고 찍기로 했는데, 다니야, 유튜브 찍자고 했잖아, 다니가.
언제?
지금
어?
언제?
에? 뭐지?
안 했는데.
글쎄요.
박다니 유튜브 찍자고. 응? 이틀, 3일 전부터 졸랐잖아, 찍자고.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우리 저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를 해야지. 응?
아, 나 지금 이거 읽고 있죠.
그거 읽을 줄 알아?
어.
우리 아이 상담하기? 오늘 학교에서 뭘 배웠어?
오늘 학교에서 수학이랑 강당 가서 줄넘기하고 놀이했는데 오늘 고무도 했거든요. 뭐냐면 진짜 이거 진짜 웃기고 진짜 스트레스. 아니, 제가 오늘은 학교에서 그 선생님이 좋아하는 사람 편지 쓰라 이렇게 했는데 저는 그냥 남자 말고 그 앞으로 여자들이랑 친해지자 이렇게 썼는데 우리 반 남자애들이 다 저한테 편지를 쓰고 사랑하다, 결혼하고 싶다, 사귀고 싶다 이렇게 다 쓰는 거예요 저한테.
진짜?
와, 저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아니, 초등생이 뭔 사랑이고 그래. 그냥 친구지.
아니 그래서 그 집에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남자 세 명 안녕 다니야 이렇게 하고 내가 이게 모르는 척 어디 있지?
야, 다니 좋겠네. 남자들은 인기가 많아서.
아, 나 남자들 개 싫어해. 남자들이 그 좋아하는 거지.
남자들이 다니 좋아하면 좋지. 그게 스트레스 받을 일이야?
아니, 내가 오늘 학교 말고 아, 옛날 그 유치원 때.
음,
와, 그때 진짜 스트레스 받았어.
뭐 때문에?
편지 때문에.
여기 이 화면을 보고 얘기를 해야지. 예?
편지 때문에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모르겠어요. 우리 애가 뭐 자칭 내한테 인기가 많다고 얘기합니다.
수도?
응? 다니는 수학이 좋아, 국어가 좋아?
싫어.
싫어?
싫어.
그럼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뭐야?
바로 놀기, 아버지 괴롭히기, 강당 가서 놀기, 영화 보기, 달달한 거 계속 먹기.
아니, 그거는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 학교에서 수업하는 것 중에서 뭐가 제일 좋냐고 물었잖아.
아, 그건 바로 학교에서 매일 하는 건데 너무 좋아요. 바로 사람들 책이 있거든요.
뭘 좋아해?
그게 너무 재밌어요.
음. 책 읽기 좋아한다고?
책은 아니고 이건 아니고 학교에서 수업한 거예요.
뭐? 학교 수업하는 거 좋아한다고? 무슨 시간이 제일 좋아?
자기들이 학교에서 수업 안 하잖아 지금.
어?
그냥 재밌게 한다 1학년은.
지금 학교에서 춤도 가르쳐줘?
아니 그 맨날 강당 가서는 1학년 2반이, 저는 1학년 1반이잖아요.
음.
근데 맨날 강당 가서는 1학년 2반이 와 짱이다 춤춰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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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넌 너무 못하는
아, 다니 보고 춤 춰달라고.
강당 가서 맨날.
다니 춤이 인기가 많아, 학교에서?
당연히.
어?
나 네 몸에서도 춤 계속 춰요. 애들이 춰.
늘봄, 아, 그, 늘봄 센터에서도, 어?
센터 말고 방이에요. 방과 방.
그래. 방과 후, 그게 놀아주는, 그 뭐지? 방과 후 그 관리하는 데지, 애들.
비슷한 방이야.
아 근데 아버지 나 근데 있잖아.
어, 음.
근데 있잖아 찌기. 아 근데 있잖아. 저 근데 댄스 학원 언제 다니게 할 거예요? 신청했다면요.
학교에서 방학하는 거.
방과 후 활동으로 댄스.
응, 그거 신청했잖아.
학교 내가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볼게. 알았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